예수 믿은 지 오래됐는데도 열매를 맺지 못할 때가 있죠. 인격의 열매, 전도의 열매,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 제대로 맺지 못하고 신앙생활 할 때가 많습니다. 어떤 사람이 모태 신앙이 왜 모태 신앙이냐? 전도도 못해, 기도도 못해, 아무것도 못해. 그래서 모태 신앙이라고 하는 우스갯소리를 합니다. 모태 신앙으로서 이렇게 오랫동안 예수 믿었는데 왜 이다지도 열매가 없을까요? 근데도 하나님은 왜 여전히 우리를 살려두실까요? 이런 문제를 가르쳐주는 비유가 열매 맺지 못하는 무화과나무의 비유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잘 들으시고 또 묵상하시면서 하루 삶의 교훈을 얻으시기를 바랍니다.
열매 맺지 못하는 무화과 나무의 비유 이. 누가복음 십삼 장 팔 절. 대답하여 이르되 주인이여, 금년에도 그대로 두소서. 내가 두루 파고 거름을 주리니.
누가복음 십삼 장 육 절로부터 구 절에 나오는 이 네 구절밖에 안 되는 짤막한 비유는 굉장히 참 아름다운 비유고 또 의미가 깊은 비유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성경에 등장하는 무화과나무, 포도나무, 감람나무 이 세 가지 종류의 나무는 이스라엘의 영광과 축복을 상징하는 상서로운 나무들이죠. 가시나무는 저주, 심판을 상징하는 나쁜 이미지의 나무입니다. 자, 이 본문에 등장하는 이 무화과 나무라고 하는 것은 관상용이 아니라 과실용이라고 하는 것을 먼저 우리가 기억해야 됩니다. 꽃을 피우지 않고 열매를 맺기 때문에 열매를 맺지 못하는 무화과 나무는 아무짝에도 쓸모가 없습니다. 도끼에 찍혀서 밖에 버릴 수밖에 없는 나무죠. 자, 이제 과수원에 이 무화과 나무를 심었습니다. 자, 오늘 이 네 구절밖에 안 되는 본문은 크게 이 두 구조로 나누어 볼 수, 두 부분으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먼저 육 절과 칠 절 전반부고 또 팔 절과 구 절이 후반부입니다. 전반부하고 후반부를 나누는 기준은 뭐냐? 이 열매를 맺지 못하는 무화과 나무를 사이에 두고 과수원 주인과 과원지기가 대화를 나누거든요. 근데 전반부에서는 말하는 이가 과수원 주인이고 듣는 이가 과원지기입니다. 근데 팔 절 구 절로 넘어가면 이제 말하는 이가 과원지기고 듣는 이가 과수원 주인입니다. 이른바 화자, 청자, 말하는 이 듣는 이가 누군가에 따라 가지고 전반부하고 후반부가 나누어집니다.
자, 전반부 육 절 칠 절 말씀 보게 되면 과수원 주인이 이제 과수원을 찾아갑니다. 자, 여기에 삼 년을 무화과 나무를 심고 내가 기다렸는데 열매를 얻지 못했다, 이런 얘기가 나와요. 삼 년이라고 하는 말은 예수님의 공생애 삼 년이 연상되지 않습니까? 예수님이 삼 년 세월 동안 그렇게 열심히 말씀을 전하시고 사역을 하셨는데 열매를 맺지 못합니다. 그러면 심판을 받아야 마땅하죠. 자, 그런 얘기하고도 일맥상통하죠. 베드로가 예수님 모른다고 세 번 부인했습니다. 한 번, 두 번도 아니고 세 번 부인했다는 건 완벽한 부인이죠. 변명의 여지가 없는 완벽한 배신입니다. 저는 이 삼 년이라고 하는 말을 아, 무화과 나무가 열매를 맺을 수 있는 충분한 시간과 여건이 주어졌다. 그런데도 열매를 맺지 못한다는 얘기는 입이 열 개가 있어도 변명의 여지가 없다. 저는 그렇게 해석을 하고 싶습니다. 관상용이 아니라 과실용인 무화과 나무는 열매를 얻지 못하면 아무짝에 쓸모없기 때문에 주인의 인내심에 한계가 왔어요. 그래서 과원지기에게 저 무화과 나무 도끼로 찍으라. 어떻게 땅만 버리게 하겠느냐? 실제로 무화과 나무는 이 거름기, 영양분을 많이 빼앗아 먹기 때문에 자기만 열매를 못 맺는 것이 아니라 다른 나무가 섭취해야 할 영양분까지 빼앗아 먹기 때문에 다른 나무까지 열매 맺지 못하게 방해하는 구실을 한다는 거죠. 그래서 저 열매 맺지 못하는 무화과 나무 도끼로 찍어라. 주인이 이렇게 명령이 떨어졌습니다. 이제 팔 절 구 절로 가면 이 과원지기가 그저 주인의 명령에 순종해가지고 도끼로 찍어내면 자기 소임을 다하는 건데 이상하게도 열매 맺지 못하는 무화과 나무를 두둔합니다. 변호해 줍니다. 주인어른 그렇게 하지 마시고 금년에도 그대로 두십시오. 그래서 어떤 이는 이 표현을 가지고 또 다른 한 해의 비유, The Parable of the Extra Year, 또 다른 한 해의 비유, 그렇게 제목을 붙이기도 합니다. 일 년만 더 유예해 주시면 제가 구덩이를 파가지고 여기 두루 파고 거름을 줘서라도 열매를 맺게 만들겠습니다. 팔레스타인 땅은 비옥한 땅입니다. 이 지중해에 옥수수나 무화과나무나 올리브나무 이런 나무들을 심으면 전부 다 아주 그냥 탐스러운 그런 열매를 맺는 그런 어떤 토질이 좋은 곳이기 때문에 거름을 줄 필요가 없어요.
신구약 성경을 총망라해서 거름 준다는 표현은 누가복음 십삼 장 팔 절에만 나온다는 거예요. 거름을 준다는 얘기는 특단의 조치를 취해서 지극정성을 다해서 열매 맺지 못하는 무화과나무 한번 열매 맺게 만들어 보겠습니다. 과원지기가 그렇게 청원을 한 것입니다. 흥미로운 것은 미완성으로 비유가 끝이 납니다. 과수원 주인이 과원지기의 청원을 들어줬는지 안 들어줬는지 나오지 않지만 전후 문맥으로 보면 얼마든지 들어줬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저는 이 말씀 묵상하면서 자, 전반부에 찍어버리라 칠 절에 말씀하고 후반부에 팔 절에 거름, 이게 제 시선에 들어왔습니다. 야, 이 도끼라고 하는 거는 하나님의 공의와 심판을 상징하는 것이구나. 거름이라고 하는 거는 하나님의 인내, 하나님의 자비, 하나님의 용서, 하나님의 은혜를 상징하는 용어구나. 동전에도 앞면과 뒷면이 있듯이 하나님의 속성도 공의와 심판, 자비와 용서라고 한 두 가지 속성이 다 있거든요. 구약 성경의 하나님은 공의와 심판이 더 크신 하나님이시고 신약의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계시된 하나님은 용서와 자비가 더 크신 하나님이시죠. 하나님은 우리가 열매를 맺지 못할 때 얼마든지 도끼로 우리를 쳐내서 심판하실 수도 있지만, 아, 도끼 대신에 거름을 줘서 어떻게든지 열매를 맺게 하시려고 하는 사랑의 하나님, 은혜의 하나님, 용서의 하나님이시구나. 이거를 제가 깨닫게 됐습니다. 오늘 이 달콤한 QT 시간에 여러분 이 말씀 묵상하면서 이 도끼와 거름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어제 읽은 말씀에 의하면 빌라도 총독이 갈릴리 사람을 학살했습니다. 실로암 망대 밑에 있다가 열여덟 명이 망대가 무너져서 목숨 잃었습니다. 유대인들은 다 죄 때문에 그렇게 됐다 해석했지만 예수님은 그게 아니다. 너희들도 회개하지 않으면 그와 같이 망하리라. 이 말씀을 하신 다음에 이 열매 맺지 못하는 무화과나무 비유를 들려주신 것이거든요. 우리도 죄가 많고 우리도 심판당해야 하고 도끼에 찍혀야 할 인생이지만 이렇게 버젓이 살아있는 것은 아, 우리가 잘나서가 아니라 예수님이 가운데 중보자가 되셔서 아무개 내가 한번 열매 맺게 만들어 보겠습니다. 거름을 주는 희생적인 사랑과 용서 덕분에 우리가 이렇게 있구나. 그걸 깨닫는 이가 복된 사람인 줄로 믿습니다. 또 이 말씀을 오늘 한날 묵상하면서 우리는 정의, 이 정의를 실현하게 도끼만 들고 설치는 사람이 될 거냐?
아니면 거름이 냄새가 나고 더럽고 시간이 많이 걸리는 번거로운 일이죠. 하지만 도끼는 한번 쳐내면 그걸로 다 끝나는 것입니다. 아무것도 없습니다. 하지만 거름은 냄새나고 더럽고 시간이 많이 걸리지만 생명을 살리는 효소가 있기 때문에 언젠가는 열매를 맺게 할 것입니다. 이 말씀 묵상하면서 아, 예수님의 중보의 은총 때문에 얼마든지 도끼에 찍혀야 할 잘못된 인생이지만 일 년만 더 기다려 주십시오. 내가 거름을 줘서라도 아무개 열매 맺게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 주님의 은혜 덕분에 오늘 우리가 또 한 날을 선물로 받았고 또 일 년을 유예해서 선물로 받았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우리가 이 거름 주는 사랑에 감사해서 열매를 많이 맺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무엇보다도 이 세상에는 전부 다 도끼 들고 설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정의, 정의, 정의. 정의는 도끼로 탁 쳐내면 통쾌합니다. 속이 후련합니다. 그러나 그걸로 끝입니다. 어떤 생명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하지만 거름은 다릅니다. 냄새 나죠. 더럽죠. 시간 많이 걸리죠. 묵묵히 기다려야 됩니다. 희생이 필요합니다. 하지만 때가 되면 열매가 나타나기 마련입니다. 이 세상에 도끼 들고 설치는 사람이 많아야 되겠습니까? 고름 주는 사람들이 많아야 되겠습니까? 예수 믿는 우리만이라도 오늘 이 말씀 묵상하면서 큰 깨달음을 얻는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이제 다 함께 기도 올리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열매 맺지 못하는 무화과 나무처럼 모태신앙인이고 수십 년 이렇게 신앙생활 했지만 그 어떤 열매도 이제 맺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우리 스스로만 열매를 못 맺는 것이 아니라 쓸데없는 땅만 차지하며 다른 이들까지 열매를 맺지 못하도록 방해할 때가 왕왕 있습니다. 진작에 도끼에 찍혀 심판당해야 할 인생을 그리스도 예수의 중보의 은총 덕분에, 거름주는 희생과 용서 덕분에 이렇게 새로운 일 년을 선물로 유예받은 줄로 믿습니다. 금년에는 반드시 거름주는 희생과 사랑 덕분에 열매를 맺는 한 해가 되게 도와주시며, 또 우리 역시 예수님을 그대로 닮아서 도끼만 들고 설칠 것이 아니라 거름주는 믿음의 사람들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